안녕하세요. 솔드아커피 지흥사입니다. 카페 알바가 절대 하지 말아야 될 행동. 첫째, 절대 앞치마 두르고 화장실 가면 안 됩니다. 앞치마를 두르고 화장실 간다 그러면 냄새라든지 세균들이 들어올 수도 있고요. 손님들이 보기에도 되게 비위생적이다라고 느낄 수밖에 없어요. 두 번째, 습관적으로 포타필터를 저울에 올려야 됩니다. 명심하세요. 그거 안 하고 하면은 포타필터에 커피가 얼마만큼 담겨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또 그걸 <laughs> 다시 한번 버리고 또 다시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명심하십시오. 포타필터는 그라인더로 가기 전에 저울을 거쳐가라. 세 번째, 오픈하고 첫 손님 커피는 커피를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버리고 내려드려라. 왜냐면은 그라인더 앞에 그 전에 남아있던 분비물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산패가 돼서 맛이 좀 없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최대한 그 부분은 버리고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네 번째, 요거는 뭐 대부분 아실 수 있는데 바리스타들은 커피를 내리고 업무를 볼 때 손에 반지 같은 거 안 낍니다. 우리 여성분들 같은 건 뭐 네일 아트 같은 거 하지 않죠. 예. 오늘 뭐 대부분 아실 거라서 그냥 간단하게 말씀만 드릴게요. 반지 끼시면 안 됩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핸드폰을 보면서 이제 손님을 받는 경우에요. 손님 입장에서 카페 문을 딱 여는데 커피 바리스타가 핸드폰을 본다 막 그러면 되게 좀 신뢰감이라든지 이 집에서 커피를 사 먹고 싶은 마음이 조금 많이 떨어지겠죠. 물론 잠깐 뭐 이렇게 살짝 확인하는 건 괜찮은데 계속 핸드폰으로 뭔가 영상을 본다든지 다른 행동을 한다든지 하는 거는 손님에게 조금 좋지 않습니다. 최대한 여러분들이 손님 왔을 때 반갑게 맞아주시고 커피 항상 청결하게 이제 머신이나 이런 걸 닦으면서 업무를 보는 행동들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오늘 이상으로 카페 알바가 해야 될 행동, 하지 말아야 될 행동에 대해서 잠깐 나누었습니다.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솔드아커피 지흥사였습니다.